해성엔지니어링의 박명균 부사장님 나오셔서 도시에서의 물을 어떻게 재이용할 수 있느냐 하는 그 대응 방안에 대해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저 해성엔지니어링 박명균 부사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 발표 제목은 저희 회사에서 발표 제목은 그 지금 현재 어, 지금 화장실 용수나 세척 용수나 이런 이제 그 화장실 용수 주로 쓰는 게 식수인데 상수원인데, 이 상수 대신에 저희가 어, 물을 재사용해서 즉 뭐 빗물이나 아니면 중수, 그다음에 하수 처리수 재이용과 같은 물을 재사용해서 어, 이거를 이제 각 그 우리가 일반적으로 화장실 용수나 그다음에 일반 청소 용수, 그다음에 장례 용수, 그다음에 뭐 세척 그 저 도로에 그다음에 도로의 클린 로드 시스템이나 살수 장치나 살수나 이런 용도로 쓸 수 있게끔 저희가 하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와 관련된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자 합니다. 아, 발표 제목, 어, 발표 순서는 이제 그 재이용의 일단 재이용의 그 정의와 목적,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기후 변화에 대한 이 에, 대응 방안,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런 무-, 효과적인 물 재이용에 대해서 우리가 도시 물 순환을 어떻게 적용할 건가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마지막, 어, 네 번째로는 물 재이용에 대한 미래 구상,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 기대효과 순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그 이 빗물이나 그다음에 중수도나 하폐수 처리수를 재사용을 해서 이와 같은, 어, 물순환 시스템을 구축을 해서 이런 기후변화와 그다음에 수자원에 대한 그다음 수자원에 대한 대응, 그다음에, 어, 수질 오염을 방지를 함으로써 지속적으로 우리의 인간의 질에, 질을 삶을 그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어, 활동을 할 수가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현재 그 이런 왼쪽에 보시는 빗물 적용 시스템 부분들은 우리가 청소용수나 이런 걸로 그 이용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런 중수 시스템. 지금 중수 시스템은 건축 연면적 육만 회배 이상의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그 우리가 그 건축물의 지하에 설치해서 이거를 재사용해서 화장실 용수로 공급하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할 수가 있고, 세 번째로는 그 하폐수 처리수 재이용 부분인데, 이거는 현재 그 하수 처리장의 약 오천 톤 이상의 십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적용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지금 현재 그 가뭄이나 홍수 때문에 어, 대체 수자원에 대한 부분이 절실하게 부-, 그 느껴지기 때문에 이거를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지금 확대 적용, 어, 할 예정으로 돼 있습니다. 아, 다음은, 어, 지금 이와 같은 그 산업화와 그다음에 도시화, 그다음에 기후온난화, 그다음에 사막화, 그다음에 홍수와 같은 이런, 어, 기후 제, 그 변화 때문에 우리가 실질적으로 어, 수자원에 대한 여러 가지 대응 방안들이 논, 논의되고 있습니다. 아, 이 부분은 그 환경 정책 부분입니다. 아, 재이용에 대한 부분은 이미 이천십 년도에 그 기준이 설정이 됐고, 십일 년도, 십사 년도 거쳐서 이십이 년도에 제이 차 물 재이용 기본계획이 수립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법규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환경부에서, 환경부에서 물의 재이용에 대한 촉진 및 지원에 관한 법률이 정해졌고, 이 법률에 보면은 이 제삼 조에 국가는 물의 재이용을 촉진하기 위해서 계획을 수립하고 합리적, 합리적인 시책을 마련해서 지방자치단체 및 물 재이용 시설을 설치 운영하는 자에게 필요한 기술 및 재정 지원을 하기 위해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어, 명시가 돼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지자체에서는 관할 지역에서의 물 재이용을 위해서 그 시책을 수립하고 또한 시행을 함으로써 관련 시설의 설치 관리 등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 그래서 현재 각 지자체별로 해서 물 재이용 기본 계획에 이런 재이용 시설에 대한, 어, 설계 부분이 반영이 되고 있고, 그와 동시에 그의 그 예산 마련 부분들이 같이 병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다음은 기후 변화에 대한 그 대응성입니다. 현재 그 아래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자연계와 인공계로 나눌 수 있는데, 이 자연계는 우리가 빗물이 떨어지면은 이게 침투와 저류, 증발을 통해서 우리가 쓸 수 있는 자원들 자체가 매우 부족합니다. 근데 오른쪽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인공계는 우리가 상수도, 하수도, 그 다음에 하수처리수 재이용 이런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통합적으로 수자원을 관리하고, 그 다음에 그린 인프라를 구축함으로써 그 물에 대한, 물에 대한 순환을 어, 개선시킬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빗물과 중수도와 그다음에 하수처리수 재이용에 대한 각각에 대한 특징이 되겠습니다. 빗물은 어, 그 지붕, 지붕에 떨어지는 여러 가지 빗물들을 모아서 집수해 가지고 처리해서 간이 처리해서 쓸 수 있는 시스템이 되겠고, 그, 그다음에 중수 시스템 그레이 워터라는 이 부분은 아, 이 건축물에 들어가 있는 들어가서 우리가 쓸 수 있는 그 기본적인 여러 가지 그 물들을 간이 처리해서 간이 처리해서 쓸 수 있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하수처리수 재이용인데, 이 부분은 그 현재 아, 하수처리수나 폐수처리장에서 나오는 방류수를 재이용함으로써 아, 현재 이것을 아, 이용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 현재 그 산업단지, 어, 산업화에 따라서 특히 공업용수 용수 부분이 굉장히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어, 물량 자체를 확보하기 위해서 하폐수 재이용 부분을 어, 많은, 많이 확대를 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아, 다음은 그 기후, 기후 변화에 대한 대응성인데, 이거는 현재 아, 기초적으로 기본적으로 도시화와 그다음에 산업화, 그다음에 기후 온난화에 따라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어떤 물순환 시스템에 대한 부분을 어, 강화하고 있다. 그다음에 그거에 따라서 저희 같은 그런 물 재이용 시스템 설치에 대한 당위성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 효과적인 물 재이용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이제 정량화해서 말씀을 드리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그 물 수요 양을 만 오천 톤이라고 볼 경우에 한 도시에 그럴 경우에 어, 수자원 부분, 즉 상수 부분은 만 이천 톤 정도를 상수로 활용을 하고, 어, 삼천 톤 정도는 이와 같이 어, 재순환 시스템에서 이 중수로 활용을 해서 전체 물 수요량을 맞춰주는 그런 시스템으로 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화장실 용수나 그 다음에 이런 클린 로드 시스템, 그 다음에 살수, 그 다음에 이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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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호소나 이런 주변 이런 부분들에 우리가 이런 재이용수를 활성화할 수가 있습니다. 아, 다음은 빗물과 중수도의 통합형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지하 이 층의 재이용수 부분, 그 다음에 빗물과 그 다음에 non-point source 그 저류조를 같이 활용을 함으로써 이거를 어, 상부를 공원화하고 그 다음에 스포츠 시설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어, 그런 계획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물 재이용에 대한 실질적으로 저희 회사에서 설치해서 운영 중인 실례를 어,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첫 번째로는 아, 수원시에, 아, 아, 수원시에 적용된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아, 수원시청 외에 한 일곱 곳에 서-, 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성균관대학교나 수원 월드컵 경기장, 그다음 경기 중소기업센터, 청소년 수련관 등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그 전체 시설 규모로는 한 팔백삼십 톤 정도 되고 이천십사 년도부터 십칠 년까지 단계별로 해서 전체 예산은 한 백억 정도로 예산이 돼서 설치가 돼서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아산시가 되겠습니다. 아산시에 아, 수, 그 아산과학공원에 외 다섯 곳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 어, 전체 규모는 한 팔백 톤 정도가 되고 예산은 한 백억 정도로, 어, 해서 설치가 돼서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어, 화성시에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아, 이거는 이제 십팔 년도부터 이십 년까지 전체 한 백육십 톤 정도로 예산은 오십억 정도로 규모로 해서 설치가 돼 있고, 아, 아, 화성 유엔아이씨티나 협성대학교 등에 설치가 돼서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구리시의, 구리시의 그 물 재이용 시스템입니다. 아, 현재 이 구리시에서는 특히, 어, 좀 특이한 것은 물 재이용 시설을 이용을 해서 이런 실내 수직 정원이나 클린 로드 시스템, 그 다음에 이 재이용수 공급인데, 이거는 재이용수 공급기는 저희 회사에서 이거를 자체 개발해서 설치가 되어 있는 겁니다. 이거는 실질적으로 이런 물 재이용 시설에서 재이용한 물을 그 사이트로 가서 우리가 물을 사수차로 받아가지고 이용을 하는데 거리가 멀기 때문에 그다음 거리, 동선을 줄이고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이 실질적으로 필요한 수요처 근처에 이런 우리 주유기처럼 재이용수 공급기를 만들어서 이거를 필요시에 이쪽으로 관을 통해서 이쪽에서 공급받을 수 있게, 그다음에 사수차에 바로, 어, 직 주유할 수, 주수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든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아, 다음은 김해, 부산 김해시입니다. 김해시에, 아, 김해시에서 이천십구 년도에서 이십일 년도까지 설치, 설치가 되어 있는데 한 팔십오 톤 정도 전체, 전체 그 각 그 스포-, 문화의 전당이나 스포츠센터 등에 설치가 돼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 다음은 아, 용인시에, 용인시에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것도 아, 수지 아르피아, 그다음에 용인 여성회관 등에서, 어, 전체, 어, 칠십 톤 규모로 해서 십구 년도에서 이십일 년도까지, 아, 설치가 돼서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경기도 부천시입니다. 부천시에, 아, 부천시의 그 오정 레포츠 센터에서 물 재이용 부분하고 오정 어물마당이라는 데서 그 물 재이용을 이용을 해서 이와 같이 그 전체 한 백 톤 규모로 전체 운영이, 운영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아, 진주시, 진주시의 이백이십 톤 규모의, 규모로 이천이십 년도에서 이십이 년도까지 약 사십사억 정도 규모로 해서 설치가 돼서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그 영덕 레스피아의 하수처리장 재이용수 부분입니다. 이거는 아, 저희 회사가 지금 영, 여기 옆에 보시는 이 건물에 화살표에 있는 건물에 흥덕 아이티밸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 인근의 이 하수처리장 영, 영덕 레스피아에서 하수처리장 방류수를 이용을 해서 아, 전체 만 삼천 톤 정도를 재이용 시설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중에서 한 삼백칠십 톤 정도의 저희 회사에서 개발한 유에프비, 즉 Ultra Fine Bubble 에이오피 시스템을 넣어서 이것을 처리한 다음에 이 물을 매일 삼백칠십 톤 정도를 이 건물 안에 흥덕 아이티밸리 안에 계속적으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공급을 함으로써 식수를 연간, 아, 연간 아, 십삼만 톤 정도를, 아, 우리가 줄임으로써 연간 한 일억 정도의 수돗물 가격을 우리가 세이브를 하고 있습니다. 아, 다음은 이런 그 물 재이용 시스템에 대한 아, 미래 구상입니다. 이런 물 어, 재이용 시스템을 함으로써 어, 실질적으로 이런 수변, 어, 수변에 대한 수질 강화라든가 수역 강화라든가, 그 다음에 재이용 시스템에 대한 확대, 그 다음에 이거를 유지하기 위한 기술 교육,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어, 어떤 그 관리 측면에 대한 이 보급 부분에 저희들이 굉장히 많은, 어, 그런, 어, 심혈을 기울일, 기울일 예정입니다. 아, 다음은 그 이런 이제 그 이게 이제 구상인데, 이런 한 도시에서 빗물이나 잡배수나 그다음에 엘아이디 비점오염원, 유출 지하수 등을 이용을 해서 소스를 이용을 해서 이런 통합형 물순환 시스템을 이용을 해서 처리를 하고, 이거를 족용 호수 용수, 그다음에 클린 로드 청소 용수, 화장실 세정수, 그다음에 이런 냉각수 등으로서 이런 부분들을 한 도시에 그 건물 안에 집적된 한 도시에서 물을 다 아, 순환할 수 있는 그런, 어, 걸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사업 구상입니다. 저희가 이런 물 재이용 시스템에 대한 부분들을 저희가 시에다 제언을 그 제안을 하고 시에서는 이거를 어, 시설을 받아서 그 이거를 운영을 해서 이걸 운영 수익으로서 이거를 어, 이 어, 시스템에 대한 부분을 어, 유지 관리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것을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이런 물 재이용 시스템에 대한 부분을 함으로써 어, 실질적으로 물 이 순환 체계에 대한 부분을 강화시킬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민간 이 민간 도시에 대한 민간 그 건물 민간 건물에 대한 대한 에너지 어, saving 할 수 있는 부분을 우리가 선도를 할 수 있으며, 그 다음에 이런 그 도, 그 수도 공급, 즉 식수원을 줄이고, 그 다음에 이 살수나 이런 여러 가지 그 클린 로드를 통해서 미세먼지 저감 효과도 충분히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우리가 어, 지속적으로 어, 발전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이상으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